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3년 3월 교육청 고2 학력평가 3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실수 A와 B에 대하여, 자, 일단은 실수 A와 B에 대해서 함수 fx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Fx는 A보다 작은 곳에서는 그냥 이렇게 유리함수를 따르는 거고, A보다 큰 곳에서는 이렇게 생긴 이제 2차 함수를 따르고 있고, 자, 그리고 왜 A가 1보다 작다라고 나왔을까에 대한 것들은 이 1-a라는 놈이 양수라는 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 유리함수를 만약에 그린다라고 가정했을 때 결국 얘는 그냥 1, 3, 4분면 방향, 선생님 방향으로 기억하라 그랬죠. 이제 요런 놈으로 그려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a를 넣었을 때는 그냥 깔끔하게 여기는 어차피 x에다가 이제 a를 넣어주게 되면 a, 1이 되나? 네, a, 1로 그냥 딱 계산이 돼요. 그거 조금 이따 확인합시다, 우리가 이제. 자, 그랬을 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a, b의 순서쌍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나 봐요. 걔네들을 이렇게 계산해서 해라. 자, 그리고 이제 조건들이 나옵니다. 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서 fx의 최소값 지점은 f-2다. 이런 얘기인 거고, 절대값 fx는 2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2가 된다라는 이 표현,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방정식으로만 해석하면 안 되죠. 얘가 나타내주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이곳에서 y는 절대값 fx의 그래프하고 y는 2, 요 놈과의 교점이다. 절대값 그래프는 접어 올리는 거, 그치? x축을 기준으로 접어 올리는 그래프인 거고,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자, 또는 y는 fx하고 y는 2, y는 마이너스 2. 결국 절대값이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절대값 푼다라고 한다면 fx하고 2가 될 수도 있고 fx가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지. 요 상황에 대한 가능성을 이렇게 열어두고 생각을 하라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이 그래프 개형들이 어떤 모양을 띌 건지를 한번 확인해 볼 거야. 자, 우선 요 놈은 점근선이 1하고 2가 되는 거니까 적당히 그냥 점근선을 선생님이 1하고 2를 찍어봤어. 이렇게. 그럼 이곳에는 마이너스 2가 있을 건데 선생님이 굳이 여기다가 2를 찍고 나서 내가 여기다 2를 찍고 마이너스 2를 찍는 근거는 뭐냐? 내가 요걸 읽었을 때 fx 그래프를 접어 올려서 비교할 거냐 아니면 2하고 마이너스 1을 비교할 거냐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점근선 2네? 그럼 그냥 반대쪽에다 마이너스 2가 있겠네? 라고 그냥 그려본 거야. 뭔가 연관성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인 거죠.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요 그래프는 얘는 요 놈이에요, 요 놈. 어차피 이거 양수인 거 알고 있으니까 그래프의 방향성은 어차피 이곳일 거야. 이렇게. 근데 어디에서 뭐가 어떻게 될지는 몰라. 단 A보다 작거나 같은 쪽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A를 기준으로 A가 어딘지 몰라. 딱 잘라냈을 때 내가 잘라냈을 때 A, 얼마라는 거. 자, 이곳에 X에다 A를 넣었어. 그럼 A 빼기 1, 1 빼기 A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A에 대해서 대응되는 요 Y 좌표 값은 얼마냐면 1이 되는구나 라는 거 정도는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럼 이곳의 그래프는 요 놈으로 정해진 거야, 그냥. 어때? 그냥 얘는 정해진 거야. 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정해졌다고 딱 생각을 했을 때 요 놈에서, 자, 이것은 그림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요. 자, 아, 이따가 올릴 거거든. 선생님. 이거 마음에 들어서 여기로 옮겨놨어요, 지금. 좀 하긴 그렇고. 네. 축소하긴 조금 이제 뭐 축소하거나 그러긴 그렇고요. 자, 그럼 이 그림은 어쨌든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건데 a, 1로 끝난 거야. 너의 역할은 끝났어. 이제 너의 역할이 중요해. bx x-a다. 자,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이 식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봐. x제곱 마이너스 ax라고 생각해봐, 그냥. 얼마나 플러스 1이다. 그럼 선생님이 이거를 표준형을 어떻게 고칠지 보이는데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일단 선생님 여기서 대칭축은 그냥 2분의 a예요 라고 생각해버려. 딱 거기까지만 가자 우리. 2분의 a야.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서, 그리고 여기 있는 그래프는 이제 존재감 없는 애야. 넌 필요 없는 애. 그럼 이제 선생님이 자, 보라색으로 요 놈을 그려볼 건데 이렇게 가능성을 열어둘게. 자, 대칭축이 2분의 a인 건 알겠어. 그러면 정확히 딱 어디에 찍히게 되냐면 사실 이 모든 것들이 거의 그냥 딱 짜고 치는 느낌의 문제거든요. 그럼 딱 여기 0하고 a하고 딱 가운데야. 이렇게 2분의 a야. 그치? 그리고 거기에서 대칭축 찍었어. 선생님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요. 그럼 너 양수를 먼저 생각해. 그러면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면 선생님 여기에서 아볼로 해가지고 대충 이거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좋아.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게 또 있다. 여러분 이렇게 지나면 여기 무조건 지나는 거다. 왜냐면 A잖아. 여기 0이잖아. 그러면 요 놈에 대해서 얘가 이렇게 지나면 여기 있는 이 0,1에 해당되는 위치 무조건 지나는 거야. 그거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는 그냥 어떤 대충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이 모든 것들이 이것도 중요하고 a, 1을 지나는 것도 중요하고 대칭축이 2분의 a다 보니까 딱 0하고 a의 가운데인 것도 중요한 거야.
괜히 30번에 이렇게 나온 게 아니야. 그 모든 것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아래로 볼록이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렸는데, 그치? 선생님 여기에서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나와 있잖아요. Fx는 f-2보다 커나갔다. 그럼 어쨌든 선생님 이곳은 무조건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네요. 맞아. 그래서 마이너스 2에 대응되는 값이 제일 작게끔 어디? 0보다 뒤에서 생각하는 거고, 그럼 여기가 일단은 마이너스 2라는 건 확보. 오케이? 그럼 A는 그냥 마이너스 4로 끝. 계산됐어. 그리고 난 다음에 무엇이냐? 추가적으로 근데 일단은 나 조건은 아직 안 썼잖아요. 네, 조건은 하나씩 확인하면서 가는 거예요. 2에 대응되는 y는 2랑 만나는 교점, 마이너스 2랑 만나는 거. 근데 어차피 올라갈 거라서 여기 교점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거든, 여러분들. 그치? 근데 마이너스 2랑은 아직 교점이 안 생겼는데, 아! 얘를 봤더니 접어 올리는 것보다 이 생각도 괜찮네. 아, 그러면 선생님 내려왔다가 정확하게 올라가는. 여러분 선생님이 이제 그냥 폭 조절 잘못됐다. 그건 미안해. 여기는 지금 1인 상태인데 얘는 지금 잘못 그리는 건 맞던데 그냥 받아들여. 요런 얘기야. 아, 마이너스 2에서 교점 하나. 그 다음 2에서 교점 하나. 그래서 합산 교점 2개. 실근의 개수 2개, 교점 2개. 각각 하나씩. 그럼 끝난 거죠. 결국 요 2차 함수라는 것이 2차 함수라는 것이 결국은 그냥 바로 무엇이 되느냐? 아, 2분의 a라는 것은 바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인 거고, 그 다음 요때끼가 뭘 지난다? 내 0,1을 지난다를 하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4, 이곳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가 된다라고 하던지, 즉 아래로 볼록일 때는 그렇게 된다는 거. 자, 그럼 계산은 이제 여러분 자유예요. 무슨 얘기냐? B로 묶었을 때 선생님 x 플러스 4의 제곱 대 또 왜 이랬을까 선생님이. 자 이렇게 할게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 선생님이? 어? 지금 그림 자체를 선생님이 잘못 그렸다고 이제, 그러니까 그림이 잘못됐다가 아니고요. 폭 조절이 조금 실패했어. 자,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계산한 건 A 값이 마이너스 4라는 거다. 여기 축은 마이너스 2인 거예요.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4인 거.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봐봐. 실제로는 그렇게 구해졌는데 그림이 말도 안 되는 그림이었다고요. 그래서 그거 미안하다고. 그래서 이걸 찾는 거였어. 여기서 교점 하나, 교점 하나, 교점 두 개. 합쳐서 두 개. 그럼 얘에 대해서는 B로 묶어서 꼭지점이 어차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인 걸 안 거니까 그냥 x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2 라고 해놓고 어차피 요 놈들이 뭐야? 얘가 0,1 지나잖아. 그럼 x에다 0을 집어넣었을 때 그러면 4b 마이너스 2 이것이 1이다. 그럼 b 값이 바로 얼마다? 네, 4분의 3이다. 그래서 최초 여기서 구해지는 이 a는 마이너스 4, b는 얼마? 4분의 3이다. 근데 뭐 얘네가 a1, b1 뭐 누굴 먼저 계산하느냐는 선생님 저는 위볼 그림 먼저 할 건데요. 그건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4, 4분의 3으로 일단 하나 구해졌다. 이런 거 하나. 자, 그 다음에 요 놈이 뭐가 될 수도 있다? 네, 위볼 그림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위치를 선생님 옆으로 가져올게요. 그냥 그리자. 자, 지금 네, 여기서 요 놈이 실제로 이게 위볼 그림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곳으로 가져와서 이제 선생님 위치는 약간 좀 현실감 있게 잡을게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는 방금 전 거는 조금 이제 미스. 그래서 이제 됐어요, 여기까지. 이제 요 그림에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위볼이야. 위로 볼록한 놈이 될 건데, 그러면 식은 일단 요런 형태의 식의 모양 그대로 가져가는 거고, 그럼 너 여기서 위볼이니까 뭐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하면 일단 마이너스 2에서의 교점은 당연히 존재할 건데, 그리고 잘 봐요 여러분들, 다시 얘기하지만 선생님이 얘 대칭축은 어차피 2분의 a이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은 무조건 지나는 거예요. 이거 대칭축 2분의 a라는 거 아까 식에서 잘 기억해. 얘 대칭축 뭐라고요? 2분의 a예요. 여기 2분의 a란 말이야. 그러니까 b 선생님이 하고 나서 이거 x제곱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ax라고 해서 대칭축 2분의 a다. 그리고 뒤에 얼마 쓴 거냐면 네, 플러스 식 자체는 왜 그 방금 전 식을 썼는데 플러스 1이었나요? 네, 플러스 1이다. 이거야. 그리고 사실 얘를 보게 되면은 뭐 이제 그냥 여기 0하고 a에서 여기 1하고 만난다. 뭐 많은 해석이 돼요. 거기까지 생각하면서 그림을 막 그리는 게 아니야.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위볼이 됐을 때는 결국은 어떤 위치가 바로 이 위치가 최소값 지점이 될 수밖에 없는 건데, 그렇잖아. 얘하고 얘가 최소값 지점이 될 수밖에 없잖아. 근데 문제는 최소값은 f-2라고 했거든. 그럼 그때는 선생님 이 위치가 마이너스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런 얘기인 거고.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2랑은 교점인데 아직 2랑은 안 만났잖아. 왜? 이 둘하고의 교점의 개수의 합은 두 개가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맞춰서 찾아가란 얘기야. 그래서 결국은 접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접할 수밖에 없다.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럼 결국 여기 마이너스 2니까 너 마이너스 1일 거고, 그럼 요 놈은 아, 꼭지점이 그럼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네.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에 대해서 어떻게 교점의 개수는 한 개, 어디 여기 두 개. 이렇게. 됐어? 그리고 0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 제일 작은 곳은 너. 여기. 이렇게 확인해 가라는 얘기. 그러면 이제 또 y는 식을 써버릴 때 이렇게 써버려. b에 대해서 이번엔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지금 a 값은 마이너스 2인 거 이미 구했다. 요 놈에다가 바로 얼마가 되는 거냐면 꼭지점 마이너스 1,2니까 그냥 그걸 식으로 선생님이 써버린 거야. 자, 플러스 얼마 2다. 근데 요 놈들이 또 뭐야? 0,1을 지나는 거니까 x에 대해 0을 집어넣었다. 그러면 b 플러스 2는 얼마다? 1이다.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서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다. 그러면 a1, b1, a2, b2. 그러면 요 떼끼하고 요 두 놈을 다 더하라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그럼 마이너스 7 플러스 4분의 3. 그리고 밖에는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40. 그럼 4, 7에 280에다가 4 하고 나면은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30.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그냥 깔끔하게 250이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된다는 거고, 자, 요놈들을 한번 선생님이 가져와 볼 텐데, 자, 한 곳으로 이렇게 다 넣기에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기는 있으나, 네. 자, 정리하는 차원에서, 자, 봐. 선생님이 나는 얘를 이용했고, 그리고 최소값이 f-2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2에 대응되는 함수값, 그걸 통해서 우리가 대칭축을 찾았고, 잘 봐. 요 2차 함수는 여기 a, 1이라는 것과 0,1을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으로 그려지는 것으로 확인을 했어야지 되었다야. 그냥 막 그리는 게 아니었다는 거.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서 이 조건들을 대충 읽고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다라고 보는 게 아니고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위치까지도 정확하게 확인을 해줬어야 되는, 네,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런 문제였다는 거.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